여러분, 여기 지금 성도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니클라도 샤브. 이 성도라는 말은요, 오직 예후다들에게만 쓰는 단어예요. 성도란 말은 거룩한 백성이란 뜻이잖아요. 엘로힘께서 오직 엘로힘 홀로 거룩하십니다. 그분만 거룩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이 세상 그 어떤 곳에도 거룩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거룩하시다고 말씀하신 것이 있어요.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구별된 백성. 근데 교회에 가면 성도가 많습니다. 바로 이 카도시, 거룩이란 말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호칭입니다. 이 거룩이라고 하는 이 카도시는요, 도덕적이거나 윤리적으로 사용하는 단어가 아니에요. 우리 거룩하면 어떤 생각을 합니다? 합니까? 깨끗하고 정결하고 어? 흠이 없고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는데 거룩은 그렇게 사용하는 단어가 아니에요. 철저하게 물리적인 단어입니다. 구별하는 거예요. 이거와 이거를 이렇게 서로 같지 않음을 구별하는 거, 이거를 카도시라고 그래요. 평범하지 않도록 특별하게 구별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평범의 반대말이 뭔지 아세요? 이 평범의 반대말이 바로 거룩이에요. 거룩한 형용사입니다. 거룩은 이렇게 평범하지 않도록 구별하는 거예요. 엘로힘께서 구별하시는 겁니다. 이걸 카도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 거룩은 오직 엘로힘께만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께서 거룩하다 말씀하신 것 그 외에는 사용해서는 안 되는 단어입니다.
이방인들은 이렇게 구별하신 적이 없으세요. 오직 이스라엘 그들에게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방인들끼리 서로 구별한다면 엘로힘께서 나 자신을 불러주신 그 목적을 상실하는 아주 아주 위험한 일이 되고 말아요. 왜냐하면 엘로힘께서 나를 불러주신 목적은 나를 철저하게 희생시켜서 저들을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나를 저들을 먼저 불러주신 거거든요. 이 나를 불러주신 목적을 철저하게 상실하게 됩니다. 이 본분을 상실한다면 그 사람에게 남는 것은 염소 자리 외에는 없어요. 혹시 여러분들 저 이방인들을 향해서 저 예수도 모르는 것들, 저 안 믿는 것들, 저 세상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무시해 본 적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이 이런, 이런 방식으로 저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을 무시하고 깔아뭉개지는 않으셨나요? 그러나 엘로힘께서는요, 저들을 한 번도 무시하거나 깔아뭉개시거나 버려본 적이 없으세요. 만약에 이방인 여러분들이 이렇게 서로 구별된다면 이 일은 엘로힘께서도 한 번도 하시지 않은 일들을 여러분 본인들 스스로 하고 마는 아주 어리석은 일이 되고 맙니다. 이스라엘을 엘로힘께서 구별하시는 것은 바로 이방인들, 우리들을 위해서 구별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이방인인 우리들은 우리들 서로 구별할 자격이 없습니다. 빨리 이 착각에서 벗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